안녕하세요, PS입니다. PS 채널의 새로운 컨텐츠 PS 아카데미가 오픈을 하였습니다. PS 채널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들을 대상으로 관전 피드백을 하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유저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컨텐츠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셨으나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의 피드백을 담지 못하는 점 먼저 양해 말씀드립니다. 우선 피드백에 앞서 이번 미드라이너 피드백 영상의 방향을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신청해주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긴 게임에 대한 피드백을 요청하셨습니다. 대부분의 내용이 경기는 이겼지만 여기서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사실 이긴 게임에서 피드백하는 것보다는 진 게임에서 피드백하는 것이 훨씬 가치가 높습니다. 우리가 오답 노트를 만들 때도 맞춘 문제에 집중하기보다는 틀린 문제에 집중을 하는 것처럼 진 게임에서 판단이 틀렸을 경우를 찾는 것이 훨씬 정확하고 실력 상승에 바로 직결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티어가 낮을수록 빠르게 게임을 굴리는 법, 정교한 운영보다는 큰 실수를 줄이는 것이 티어 상승의 지름길입니다. 실버에서 다이아, 마스터의 운영법을 가지고 게임을 하며 답답해하기보다는 실버에서 골드를 가려면 어떤 실수를 줄여야 하는지, 골드에서 플레를 가려면 내 부족한 부분 중 어떤 부분을 고쳐야 하는지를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론이 길어졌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실버 2에서 신드라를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3가지 고칠 수 있는 부분을 지적할 것이며 실버에서 골드를 먼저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고 직관적인 피드백들로 구성했습니다. 로딩창에서부터 한번 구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드라는 미드에서 절대 밀리지 않아야 하는 챔피언입니다. 특히 아우렐리온 솔처럼 빠른 기동력에 기반하여 로밍에 강점을 두는 챔피언이라면 섣불리 돌아다닐 수 없게 라인을 계속해서 압박해야 합니다. 즉 평범히 라인전만 하고 미아pick만 찍는 걸로는 제 본분을 다하지 못했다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렉사이와 딜 밸런스도 좋고 초중반을 확실하게 장악할 수 있으니 미드 정글 싸움을 계속해서 유도하는 것도 게임을 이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또한 상대가 1레벨 특히 강한 조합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올라프, 블리츠크랭크, 초가스, 사이온 등 이런 챔피언들을 보유하고 있을 때는 정글이 첫 캠프를 클리어하기 전까지 무조건 경계심을 가지고 플레이해야 합니다. 렉사이와 오른이 제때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대는 올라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1렙 싸움을 여는 것보다는 상대의 invade를 체크만 하고 도망가는 것이 좋습니다. 미드를 압박해야 하는 신드라의 입장에선 점멸이 빠져 아쉽지만 아우렐리온 솔도 같이 빠졌기 때문에 양팀 정글러의 개입이 승부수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3kill이 발생했지만 바드가 2kill을 가져갔고 파이크는 바드를 상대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각을 볼 수 있어 top을 빼면 그래도 할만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티어를 올리기 위한 첫 번째는 의미 없는 데스를 피하라는 것입니다. 아우렐리온 솔이 라인을 먼저 밀어넣으며 압박을 합니다. 신드라가 2레벨을 찍으며 QE 콤보를 활용하여 솔의 체력을 깎아놓죠. 하지만 솔이 스턴에 걸리지 않아 반격을 하고 역으로 킬을 내줍니다. 여기서 신드라가 왜 들어갔을까요? 첫 번째, QE 평타로 감전을 터뜨리기 위해 들어갔다. 두 번째, 아우렐리온 솔의 Q를 피하며 킬각을 잡기 위해 들어갔다. 세 번째, 멘탈이 나갔다. 아마 하나만의 문제가 아닌 1, 2, 3번의 복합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만약 1번의 생각이었다면 스턴이 걸리지 않았고 상대의 스킬이 빠지지 않았는데 들어간 집중력과 숙련도의 문제이고, 2번의 생각이었다면 채팅으로 아, 인베 때 점멸 안 뺐으면 킬이었는데 15GG go go 라는 말이 나왔을 것이고 3번이었다면 딱히 드릴 말씀이 더 없네요. 하지만 티어를 올리기 위해선 1, 2, 3번 어떤 상황이더라도 절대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낮은 티어분들은 초반에 조금 망했다고 절대 집중력을 잃지 마세요. 분명 버티다 보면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이 100% 발생합니다. 분명 상대도 뇌절을 할 예정이거든요. 두 번째는 의미 없는 마나 소모를 줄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분명 AP 챔피언에게 보유하고 있는 마나는 라인 주도권과 직결됩니다. 상대가 마나가 없다는 것 자체가 딜교의 근거가 되기도 하니 말이죠. 또한 라인을 빠르게 밀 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상대방이 할 수 있는 선택의 가짓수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의미 없이 스킬을 지금 연사를 하고 있습니다. 소모한 마나에 비해 라인을 빠르게 밀어넣지도 못했고 상대의 체력을 깎아내지도 못했습니다. 마나가 없으니 라인이 계속 밀리고 CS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죠. 특히 타워가 CS에 박혔을 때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는데 이러한 부분도 분명 승패에 영향을 미치니 추가적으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의미 없는 동선 낭비가 보입니다. 라인을 빠르게 압박할 수 없어 아우렐리온 솔의 발이 풀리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손해를 마냥 최대로 볼지 아니면 조금 더 신경 써서 그 손해를 최소한으로 만들어낼지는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최대한 손해를 보는 방법은 지금 장면과 같이 킬이 나는 장소를 뒤늦게 따라가 추가적으로 데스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손해를 보는 방법은 본인이 내려갔을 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면 라인을 계속해서 푸시하고 상대 미드의 성장을 늦추는 방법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유저의 신드라 플레이를 관전했을 때 대부분의 경기에서 순간이동과 부패 물약을 선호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순간이동과 부패 물약을 들었다면 라인을 계속해서 밀어주며 상대가 CS를 먹는데 스킬을 사용하게 하거나 체력과 마나 교환을 하는 방식으로 압박하여야 하지만 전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점화와 도란링을 든 것처럼 플레이를 하였습니다. 만약 같은 방식으로 플레이할 것이라면 점화를 들고 상대를 좀 더 압박하고 주도권을 가져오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 게임을 더 효과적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룬과 아이템 빌드 모두 그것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캐치하고 그에 맞는 플레이를 하려 할 때 실력이 올라갑니다. 단순히 웹사이트에서 영상에서 추천하는 대로 룬을 찍고 챔피언을 플레이하기만 한다면 실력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유저는 플래티넘 4 아칼리 유저입니다. 초반 에코를 상대로 우위를 점했는데 상대가 라인을 포기하고 로밍을 다니고 킬을 우리 팀이 내주어 게임이 역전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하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유저는 플래티넘 4에서 플레 2, 1 이쪽을 먼저 목표로 해야 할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선 앞에 실버 2 유저에게 짚었던 포인트를 조금 더 자세히 짚어야 합니다. 실버 유저에게서는 직관적으로 그냥 죽지 마라, 라인전에서 마나 낭비하지 말고 주도권 잡아라, 상대가 로밍 갔을 때 늦는다면 라인을 미는 게 낫다, 이렇게 간단하고 직관적인 포인트만을 잡아주었다면 플래티넘은 어느 정도 게임 이해도가 있는 티어이기 때문에 더 세밀하게 게임의 이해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포인트를 짚어주게 될 경우 티어가 급상승하고는 합니다. 이 유저의 전적을 살펴보면 단순히 KDA만 놓고 보았을 때 나는 잘했는데 팀이 못해서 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 게임, 이긴 게임 모두 KDA가 좋고 실제 인게임 내용을 살펴보았을 때 라인전 주도권을 잘 가져오며 안정적이고 피지컬 또한 우수하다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유저는 라인 주도권을 잡을 줄만 알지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즉 자신이 가진 특권을 누릴 줄 모릅니다.
좀 더 내 위치를 자각하고 상대에게 감히 뭘 하려고 해? 협박을 하듯 압박감을 심어줄 줄 알아야 합니다. 인게임을 보며 더 자세히 설명드리죠. 솔로 킬을 따고 라인을 밀어둔 뒤 집에 복귀합니다. 집에 복귀하기 전 와드를 박습니다만 자크의 동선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와드입니다. 칼날부리 쪽 와드를 박거나 용 쪽 동선에 와드를 박았다면 자크의 움직임을 파악하여 아군의 헤카림의 동선이 훨씬 수월해졌겠죠. 이 핑크 와드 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수비적인 위치입니다. 이 와드의 위치 또한 미드 아래 부시에 핑크 와드가 있다면 와드의 가치가 반감되는 위치이기도 하죠. 주도권을 활용하여 조금 더 공격적인 위치에 와드를 박아 상대의 동선을 파악한다면 게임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게임을 주도하지 못합니다. 에코가 라인전 주도권을 잡지 못하자 bottom으로 뛰는 모습이죠. 뒤늦게 따라가 이득을 본 후 귀환한 뒤 미드 라인에 복귀합니다. 에코가 라인이 밀려있자 바로 또다시 bottom으로 달려갑니다. 이런 상황은 귀환 후 바로 로밍을 가기 때문에 와드를 박을 수 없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라인을 밀지 않고 이전 유저에게서 말씀드렸던 최악의 상황이 여기서도 펼쳐집니다. 늦게 따라가서 죽어주는 것이죠. 1000골드 이상 차이났던 미드 격차가 이 두 번의 로밍으로 400골드 격차까지 줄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먼저 미드 타워를 밀고 2차 타워까지 라인을 박아놓아야 합니다. 팀게임에서 미드 1차 타워를 어떻게 해서든 지켜내려는 이유는 당연 존재합니다. 내가 상대 미드의 로밍을 따라가기 힘들다 판단되면 소를 내주고 대를 얻어올 생각으로 판을 봐야 합니다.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죠. 2차 타워까지 라인을 박아놓게 된다면 총 3가지 이득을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코의 동선이 파악됩니다. 에코는 2차 타워까지 박힌 미니언을 제거하기 위해 미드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아칼리아의 시야가 보이지 않는다면 섣부르게 그 앞으로 나갈 수도 없죠. 아칼리아와 1대1을 하면 분명 패배할 것이니까요. 그런데 1차 타워가 밀려있어 양쪽 강가 시야를 잡기도 힘든 상황이 되어버리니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타개하려면 미드 웨이브를 밀면서 나가야 하는데 박힌 라인과 박힐 라인 총 두 웨이브를 정리해야 하기 때문에 상대보다 합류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라인을 전부 버리고 합류한다고 하더라도 CS와 동선상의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 상대 정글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칼날부리, 늑대, 레드, 블루 등의 오브젝트를 아군 정글과 함께 챙길 수가 있습니다. 스노우볼을 굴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카정입니다. 재화의 불균형을 만들어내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거기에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미드 정글 2대2 싸움을 열 수 있게 된다면 승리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까지 쟁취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는 상대에게 심리전을 걸 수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제한된 시야만을 가지고 동선 예측을 하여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분명 블루팀 입장에서는 손해보지 않는 도박이기 때문에 로밍을 갈 것인지 상대 정글을 빼앗아 먹으며 2대2 교전을 유도할 것인지는 미드 1차 타워를 먼저 민 쪽에서 주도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라인 주도권을 활용하라, 상대의 템포에 맞추지 말고 본인의 템포를 주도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라 이며, 분명 라인전을 이기고 있는데 게임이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 때는 빠르게 팀원들과 타워를 밀고 시야 장악을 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프로들은 어떻게 스노우볼을 굴려나갈까요? 실제 인게임을 보면서 더 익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본인이 라인전을 이기지만 스노우볼을 굴리지 못해 답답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프로들이 정말 라인전을 이기고 어떻게 게임을 굴려나가는지 한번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라인 주도권을 바탕으로 상대 정글의 핑크 와드를 박습니다. 많은 프로들이 와드로 상대 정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면 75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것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주도권이 있다면 좀 더 적극적인 위치에 와드를 박아 상대 정글의 위치를 파악해 보아야 합니다. 그레이브즈의 위치 또한 조이의 핑크 와드가 없다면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없는 위치이기도 했죠. 라인을 계속 밀어넣고 있습니다. 라인이 압박당하니 빅토르는 타워에 있을 수밖에 없어 top 쪽의 교전이 발생했을 때 조이가 훨씬 빠르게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mid에서 bottom 쪽으로 가는 4개의 길목의 와드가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이렇게 된다면 bottom 쪽에서 미드의 개입으로 일어날 수 있는 변수는 0%에 가깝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상대 정글의 와드가 잘 되어 있으면 주도권을 더욱 꽉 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 정글의 위치가 파악되기 때문에 정글의 갱킹에 의한 변수를 제거할 수 있는 것이죠. 빠르게 상대를 압박하고 시야 장악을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변수는 차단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 챔피언을 빠르게 잡아낼 수 있는 암살자를 플레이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적이 라인에 오지 않거나 라인에서 너무 사려 스노우볼을 굴리기 힘들 때는 빠르게 라인을 밀어두고 적 정글 시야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적 레드 쪽에 시야를 잡아둔 상황이죠. 킨드레드 위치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고 조이를 노려주기보다는 킨드레드를 잡아내며 아군 정글과의 성장 차이를 벌려줍니다. 일반적인 성장 기대값을 따져보면 정글보다 미드가 더 크기 때문에 시야 작업을 미리 해두었다면 적 정글을 지속적으로 암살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것입니다. 또한 위처럼 시야 장악을 해주었을 경우 상대의 bottom이 아군 bottom을 압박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칼리와 탈리아가 아군 레드 쪽에서 모습이 보였고 위치 파악이 불가능하니 라인을 밀어두고 뒤로 쭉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 사례를 통해 미드에서 라인 주도권을 가져갔을 때 낮은 티어의 와드 위치와 높은 티어의 와드 위치가 극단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빠른 라인 클리어, 적정글 시야 장악, 사이드 라인 및 상대 정글 압박, 이 과정이 스노우볼을 굴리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1만큼의 이득을 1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눈덩이처럼 굴리는 방법을 연습한다면 티어 또한 빠르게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두 유저의 플레이를 관전해보며 라인 주도권의 중요성 그리고 더 나아가 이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배워보았습니다. 미드 라인은 캐리 라인입니다. 내가 잘한다면 다른 라인도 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자각하고 내가 어떻게 더 상대에게 압박을 넣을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still want me.